역대 스무 번째, 영화까지 포함하면 스물여덟 번째입니다. 배우 마동석에게는 부산행, 신과 함께 시리즈에 이어 네 번째 천만 영화가 됐습니다. 영화 범죄도시 이가 천만을 돌파하자 부산에서 무대 인사를 하던 배우 마동석은 상상도 못했다며 관객에게 공을 돌렸는데요. 마동석 배우의 감사 인사 직접 들어보시죠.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이게 영화가 저희가 부산 내려오자마자 천만이 됐어요. 제가 어, 영화를 어, 제작하면서 같이 출연했던 영화가 한 일곱, 여덟 편 됐는데 그중에 이렇게 크게 된 영화는 정말 처음이라 저도 굉장히 당황스럽고요. 이게 천만 영화는 사실은 저희가 만든 게 아니라 모든 관객분들이 만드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하늘이 예, 도와서 많은 관객분들이 저희를 찾아주셔서 천만이 된 것 같고요. 그런 의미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이 영화를 많이 선택했다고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특유의 무표정에 서늘한 눈빛 연기로 천만 배우로 우뚝 선 손석구. 서른을 훌쩍 넘긴 이천십칠 년 뜻깎이로 데뷔한 그는 영화 연애 빠진 로맨스, 드라마 멜로가 체질, 디피 등에서 현실감 있는 연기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특히 최근 종영된 드라마 나의 해방일지에선 인생의 한계를 마주한 구씨 역으로 묵직하고 깊이 있는 연기를 선보이며 단숨에 대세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손석구 알이라는 말이 나오는가 하면 추앙했다는 드라마 대사는 유행어로 퍼지기도 했습니다. 전형적인 범죄 액션물인 범죄도시 이가 여성 관객 비율이 높은 것도 손석구 효과를 톡톡히 본 결과란 분석.
실감이 나고 너무 너무 감사해요. 이거는 그, 그 말밖에 생각 안 나요. 진짜 어, 하고.
디즈니 플러스의 카지노, 넷플릭스 시리즈 살인자 운난각, 디피투 등 활발한 활동을 예고한 손석구, 또 어떤 얼굴로 돌아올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획과 제작, 출연까지 맡은 마동석에게는 네 번째 천만 영화가 됐습니다.
이번을 계기로 어, 다시 극장이 좀 활기차게 예, 영화 상영도 많이 하고 많은 분들이 좀 찾아주셔서 예, 영화가 좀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고.
인기 비결은 뭐니뭐니 해도 마동석도 통쾌한 액션입니다.
깡패들 반가워. 야, 여기 베트남이야. 한국 아니야?
여기에 드라마 속 구씨로 대세 배우가 된 손석구의 인기몰이도 힘을 보탰습니다.
내가 갖고 온다고 했지?
저는 강해상을 연기한 손석구입니다.
또 일 편과 달리 폭력 수위를 조절해 십오 세 관람가로 관객 문턱을 낮췄고 지방편과 일과 현충일 연휴까지 휴일 특수에 비 혹은 더운 날씨도 막판 흥행을 도왔습니다. 천만 관객 시대가 돌아오면서 코로나십구로 침체했던 극장가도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영화관의 어떤 존폐의 기록까지도 어, 생각을 할 수 있었지만 결국 함께 보는 영화관의 어떤 어, 본질적인 속성은 어, 사라질 수 없다라는 것을 범죄도시 이가 잘 보였다고 생각이 들고요.
천만 영화 부활과 함께 줄줄이 밀려있던 기대작들도 개봉을 앞두고 있어 올여름 극장가는 어느 때보다